얘들아, 저기 안에랑 봐봐. 여기 위에 올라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늦은 시간인데 이렇게 행복한지역아동센터 개소식이 아니라 확장식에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2009년도에 저희 은평구 역촌동에 개소한 행복한지역아동센터가 올해로 10회차를 맞이했습니다. 이용 아동이 총 33인에 선생님들과 봉사자들을 포함하면 40명이 넘는 인원이 북적이는 이 2층 교실을 분리하여서 쓰는 것이 저희 센터의 최대 염원이었던 것을 이제 이해하시겠죠. 공공의 이익을 위한 염원이 하늘에 닿은 건지 공사비를 기꺼이 지원해 주시겠다는 약속을 받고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.